샬롬, 복된 토요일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잘 보내셨습니까? 우리 오늘 토요일 귀한 시간, 은혜의 시간, 또 쉼의 시간, 내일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주일 예배 있습니다. 물론 또 십이월 삼십일일 화요일 밤 아홉 시 송구영신 예배로 우리가 함께 하는데요. 올 한 해의 마지막 예배들을 우리 마음 다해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말라기 이 장 십칠 절로 삼 장 육 절의 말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혀 드렸나이까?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혀 드렸나이까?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이들이 하는 말 꼬락서니를 좀 보세요. 아, 어떻게 이렇게 말을 하죠? 하나님, 제가 어떻게 말로 하나님을 괴롭혔어요? 자, 이거거든요. 우리가 지금 말라기서를 묵상을 하면서 이들이 하고 있는 말의 모습을 우리가 계속 지금 보고 있습니다. 어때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셨다고요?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는데요? 또 뭐라고 그랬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뭘 그렇게 잘못했냐? 제사 드리고 있지 않냐? 예, 등등의 이러한 이야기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항변하고 있는 이들의 모습을 우리가 계속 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어떤 무슨 말로 하나님을 괴롭혔어요? 왜 이러세요? 아주 지금 시치미를 뚝 떼고 있거든요. 한번 보시죠. 십칠 절입니다. 너희가 말로 여호와를 괴롭게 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혀 드렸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모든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눈에 좋게 보이며, 말도 안 되죠. 그에게 기쁨이 된다 하며, 말도 안 되죠. 또 말하기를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함이니라. 바로 이것 때문이었습니다. 어떻게 말로 하나님을 괴롭혔냐고요? 얘기하잖아요. 모든 악을 행하는 자 여호와의 눈에 좋게 보일 거다. 무슨 뚱딴지 같다. 아니, 뚱딴지가 뭐예요? 무슨 잘못된 이야기, 유언비어를, 가짜뉴스를 이렇게 퍼뜨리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선을 행하는 자를 좋아하시죠. 악을 행하는 자를 어떻게 좋게 보겠어요? 여러분, 선과 악, 선은 무엇이고 악은 무엇입니까? 단지 도덕 윤리적인 의미에서의 선과 악도 우리가 나눌 수 있겠지만, 더 나아가 선과 악의 판단 기준은 최종 결정권자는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것이 선이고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한 것이 악이잖아요. 이 선악의 최종 결정권자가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하시려고 선악과를 만드신 것 아니겠습니까? 예. 먹지 마! 그럼 안 먹는 게 선이에요. 안 먹는 게 선이라고요. 그것을 지켜 행하고자 하시는 레슨으로 선악과를 만드신 거죠. 하지만 그것을 따 먹음으로 말미암아, 다시 말하면 악을 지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을 우리가 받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악을 행하는 자 여호와의 눈에 좋게 보인다고요? 무슨 가짜 뉴스를 그렇게 터뜨리십니까? 아니죠. 그에게 기쁨이 된다? 무슨 기쁨이 돼요? 슬픔이 되죠. 화가 되죠. 분노가 되죠. 심판의 대상이 될 뿐이죠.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어디 계시긴요? 그렇게 항변하고 있고 비아냥대고 있는 바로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으로 우리와 함께 그리고 이 우주 만물을 다스리며 그렇게 하나님은 이루어 나아가시는 것이죠. 정의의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다스리십니다. 정의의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나라를 이끌어 가십니다. 정의의 하나님은 우리의 일터, 가정, 교회 가운데 함께 하시사 당신의 정의와 당신의 공의로움을 이루어 가십니다. 어디 계시냐고요? 우리와 지금 함께 하시죠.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다. 그 하나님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항변하고 있고 이렇게 비아냥대고 있는 이들에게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냐? 삼 장 일 절을 보십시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힌네라는 히브리어에 봐라! 단지 시선을 보는 것만이 아니라 나의 마음과 나의 생각을 일깨워서 다시 한번 똑똑히 보라는 거예요. 뭘 봐요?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라. 자, 삼 장 일 절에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다. 누구를 의미할까요? 그렇죠. 세례 요한입니다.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 바로 세례 요한을 지금 말라기 선지자가 예, 어, 예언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어, 임하시는 그 날의 이야기. 그러니까 자, 이 질문 아까 이 장 십칠 절에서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라고 이렇게 질문을 했잖아요. 반문했죠. 더 정확하게 말하면 비아냥됐단 말이죠.
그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고요? 세례 요한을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로 미리 보내시고, 그리고 또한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개월수 차이가 몇 개월이에요? 육 개월이거든요. 그 육 개월 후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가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어지며 또한 그 가운데 그 하나님의 나라에 속하지 않은 자에 대한 준엄하고도 냉엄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알곡은 거두어 드리고 쭉정이는 밖으로 밖으로 내쳐지는 그런 엄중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지 않겠습니까? 정의의 하나님은요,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정의의 하나님은요, 우리를 이끌어 가시사 하나님의 놀라운 생명의 이야기 가운데 우리로 하여금 거하게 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그 하나님을 붙잡아야 합니다. 이 절 보세요. 그가 임하시는 날을 누가 능히 당하며 그가 나타나는 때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을 것이라. 어떻습니까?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 모든 불순물들을 제거하는 것이죠. 표백하는 자의 잿물, 더럽고 떼낀 것을 깨끗하게 제거하는 것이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심판의 이야기가 우리 가운데 죄악의 불순물과 더러움의 찌꺼기들을 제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가운데 하나님의 순전함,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로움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져 나아가게 하심을 지금 말라기 선지자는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본문의 구도를 잘 보세요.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지금 이 자리에 있으며 너희와 함께하고 있으며 너희의 나라 가운데 우주 만물 가운데 그 정의의 하나님은 여전히 함께하고 있어. 이 얘기예요. 그래서 삼 장 육 절을 보십시오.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이렇게 되는 거죠. 변한 적이 없어요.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이 질문에 대해서 하나님은 대답하세요. 나는 여전히 너희들과 함께하고 있어. 그리고 나는 변한 적이 없어. 나는 변한 적이 없어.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할렐루야. 호칭을 잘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아가 아니라 야곱의 자손들아예요.
야곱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과 선택의 대명사죠. 왜? 야곱은 발 뒤꿈치를 잡는 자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아버지를 속였습니다. 형을 속였습니다. 야곱이 잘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야곱을 택하시사 이스라엘을 만드셨죠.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의 주권과 선택이에요. 그 외에는 이유가 없어요. 지금 바로 그 얘기입니다. 야곱의 자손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속에 선택함을 받은 자손들이라는 거예요. 이 말은 달리 말하면 하나님이 이끌어 가신다는 거죠. 하나님이 끝까지 책임져 주신다는 거죠. 왜? 그 하나님은 변하는 분이 아니시니까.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혔습니까? 이들은 말로 괴롭혔습니다. 터무니없는 말, 가짜 뉴스, 유언비어, 전혀 비성경적인 말로 하나님을 괴롭혔죠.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고요? 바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그 하나님을 마음 다해 예배합시다. 우리 그 하나님을 마음 다해 신뢰합시다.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섭시다. 바라기는 내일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주일 예배를 통하여 그 정의의 하나님을 마음 다해 예배하며 나아가게 되는 우리들의 복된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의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혔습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함으로 괴롭혔죠. 하나님, 우리의 입술의 신실함을 더하여 주시사 이제는 말로 하나님의 영광스러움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 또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붙잡고요. 그리고 내일 우리가 함께 드리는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주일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